자, 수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위를 둘러본다. 자, 한 손으로 이렇게 구경하듯이, 그 다음 또 한 손으로 이렇게 구경하듯 그런 모습을 해요. 주위를 둘러본답니다. 그 다음 달라져 있는 풍경. 풍경은 자, 양손 한 번, 두 번. 이게 달라져 있는 예요. 자, 달라져 있는. 다음 풍경은 양손, 자, 엄지검지만 펴서 위아래 엇갈리게 한 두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달라져 있는 풍경. 자, 그 다음 가본 적 없는, 자, 가다. 손을 밀어요. 그 다음 뭐뭐한 경험이 없는, 손을 트는 것. 자, 다시 한번 가본 적 없는. 그 다음 길은 양손으로 길 모양을 꾸불꾸불 해줍니다. 길을. 그 다음 말 없이 걸어간다. 자, 말이라는 수화, 말 없이, 자, 걸어간다 하시면 돼요. 떨리는 나의 손을, 자, 왼손 바닥에 오른손 손가락 두 개를 세워서 이렇게 후들후들 좀 떨리는 그런 제스처를 합니다. 떨리는, 자, 나의 손을 그대가, 자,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준다. 그 다음 날 바라보는, 나를, 자, 그 다음 바라보다는 양손 손가락 두 개만 펴서, 자, 바깥에서 자기 눈, 자기 얼굴 쪽으로 상대방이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 그 다음 보다는, 자, 양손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손등이 좀 밖으로 향하게 하고 자기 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래서 바라보는 그대의 마음이라는 수화. 왼손을 이렇게 세우시고요. 오른손, 자, 이 손가락으로 손등 한번 찍고 손바닥 찍고. 자, 이게 마음이라는 수화예요. 마음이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자, 따스히. 자, 양손으로 배 양쪽에서 위로 따뜻한 온기가 올라오듯이 따스히 한 번만 하시면 되고요. 느껴진다. 자, 오른손 손가락 하나로, 자, 오른쪽 관자머리 옆에서 밑으로 쭉, 예, 머릿속으로 느낌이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진다. 자, 한번 해볼게요. 날 바라보는 그대의 마음이 따스히 느껴진다.
찬찬히 찬찬히 갈래요. 자, 왼손 등 위에서 오른손 이렇게 세워서 앞으로 밀어줘요. 이게 천천히 느리다라는 수화예요. 두 번 하는 거죠. 찬찬히 찬찬히. 그 다음 자, 손등을 밀어준다 그랬죠. 갈래요. 우리 만남이, 자, 우리라는 수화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요. 자, 우리, 다음 만남이. 자, 양손 두 번째 손가락만 세워서 이렇게 만나줘요. 자, 만남이 얼마나 귀한가요? 자, 여기서는 많이 귀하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많다 수화. 엄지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접어줘요. 이게 많다라는 수화예요. 자, 얼마나 귀한가요? 자, 왼손을 펴놓고 오른손으로 왼쪽 뺨을 댄 후에 왼손 바닥에 내려놔요. 이게 귀하다라는 수화예요. 자, 얼마나 귀한가요? 다음 서두르지 말고, 자, 왼손 이렇게 세우시고 오른손 손가락 하나만 펴서 약간 구부려서 톡톡 두 번 정도 쳐줘요. 빨리빨리 뭐 그런 재촉하다라는, 서두르다라는 그런 수화죠. 자, 서두르지, 그 다음 말고 왼손 바닥에 오른손 세워서 이렇게 쳐줘요. 뭐뭐 하지 마라는 수화예요. 서두르지 말고, 그 다음 경치도 보면서, 자, 주위를 둘러본다 하고 똑같은 수화합니다. 경치도 보면서, 자, 한 발, 자, 하나라는 수화를 하시고 발바닥으로 걷는 제스처를 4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한 발, 두 발, 자, 가자고요. 가다 수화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 뭐 왼손 엄지 세우고 오른손으로 여기서 뭐 부탁을 하듯이, 권유를 하듯이 그런 제스처를 하는, 이 수화를 붙여도 돼요. 자, 가자고요. 아니면 그냥 가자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찬찬히 찬찬히 따라와요. 아까 했죠. 찬찬히 찬찬히 따라오다. 자, 왼손 엄지, 오른손 엄지 앞에 놓고 뒤에 놓고 해서, 자, 이게 상대방이고 오른손이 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를 이렇게 따라오다 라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자, 따라와요. 땡기면 돼요. 두 번 정도 따라와요. 내 손 꼭 잡고, 자, 내, 나를 가리키면 돼요. 내 손, 자, 손, 양손을 이렇게 가르쳐줘요. 만져줘요. 내 손 꼭 잡고, 자, 꼭 이렇게 아까 잡고라는 아까 그 수화 했었죠. 잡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내 손 꼭 잡고 붙어서 걸어가요. 자, 두 발, 한 사람 두 사람이 이렇게 붙어서 같이 걸어가는 제스처를 해주면, 그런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붙어서 걸어가요예요. 붙어서 걸어가요. 자, 걸어가요까지 수화를 해도 되고요. 붙어서 걸어가요 또는 붙어서 걸어가요. 돌짝길. 자, 돌이라는 수화와 길이라는 수화를 표현합니다. 자, 왼손바닥에 오른손을 이렇게, 자, 이렇게 꺾어요. 그리고 손끝을 입 앞에 대고 그 다음에 왼손 바닥에 내려놔요. 이게 돌이라는 수화고요. 그 다음 길, 아까 했죠. 길. 그래서 돌짝길도 좋다. 주먹 쥐시고 코에서 댔다가 앞으로 내밀어요. 자, 돌짝길도 좋고. 자, 그 다음 꽃길. 꽃은 자, 양손을 주먹 쥐고 여기 이 부위를 갖다 서로 마주보게 돼서 쫙 꽃이 피듯이 모양을 해줘요. 이게 꽃이라는 수화예요. 자, 꽃, 길은 그 다음 더 좋아. 자, 엄지와 검지를 약간 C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한 손 앞에 한 손은 뒤에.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안에 있는 오른손을 밖으로 내밀어줘요. 자, 이게 더라는 수화예요. 더, 더, 좋아. 아까 하셨죠? 좋아. 그 다음 오래 봐요. 자, 양손 엄지검지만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 이렇게 서로 길게 오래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오래, 그 다음 보다라는 수화. 양손 동그라미 눈앞에서, 이게 눈앞에서 내밀어요. 오래 봐요. 우리, 자, 우리 오래. 다시 한번 오래 봐요. 우리 오래. 자, 2절 합니다. 사랑이란 감정을. 자, 사랑. 왼손 주먹 위에 오른손 바닥으로 이렇게 돌려주죠. 오른손을. 사랑이란 감정은 이 가슴에 대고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문질러줘요. 이렇게 돌려주죠. 이게 감정. 그 다음 조금은 알 것 같아. 이게 자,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튕겨져요. 엄지를. 이게 조금, 조금은. 그 다음 알다. 오른손 바닥 펴서 가슴 앞에서 쑥쑥 쓸어내리듯이 소화가 되듯이 이게 알다라는 수화예요. 알 것, 그 다음 같아. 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만 펴서 약간 구부려요. 그래서 옆에 관자머리에서 손목을 흔들어줘요. 알 것 같아. 추측이라는 수화예요. 자, 다시 한번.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대와 함께 걸어가는 길. 그대는 가리키면 돼요. 그대와 그 다음 함께 양손 손가락 하나만 펴서 앞으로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한 다음에 떨어졌다가 뒤집어서 붙여줘요. 함께 걸어가는 길. 아까 함께 걷는 거 이렇게 했었죠. 걸어가는 길 또는 함께 걸어가는 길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제야 온 것 같아. 이제 자, 양손 손가락 세 개만 핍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밑으로. 그 다음 이제야 한 번, 두 번 정도 하셔도 돼요. 이제야 그 다음 온 것 같아. 손가락 하나만 펴서 위에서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요. 오다라는 수화예요. 자, 온 것 같아. 아까 조금 알 것 같아 할 때 추측이라는 이 수화 했었죠. 네, 뒤에 붙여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야 온 것 같아. 그 다음 찬찬히 찬찬히 갈래요. 아까 하셨죠? 찬찬히 찬찬히 갈래요. 우리 만남이 얼마나 귀한가요? 서두르지 말고 경치도 보면서 한 발, 두 발 가자고요. 찬찬히 찬찬히 따라와요. 내 손 꼭 잡고 붙어서 걸어가요. 자, 돌짝 길도 좋고 꽃 길은 더 좋아. 오래 봐요 우리. 자, 3절 합니다. 내, 나, 그 다음 마음, 아까 수화 겉에 찍고 안에 찍고 한다 그랬죠? 마음이, 또 내 마음이 그래요. 자, 엄지를 접고 손끝을 손을 세워서 턱에다가 두 번 정도. 아, 정말 그렇다. 그래, 맞아. 그런 수화예요. 그래요. 그 다음 그대 사랑이, 그대. 자, 사랑이, 자, 벅차다, 벅차다. 자, 왼손 바닥에 오른손은 약간 이런 모양, C자 모양을 만듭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 마음에서부터 위로 감격이 이렇게 올라와서 턱을 스치고 왼손 바닥에 내려놔요. 네, 이게 감동하다, 뭐 그런 가슴 벅차다, 그런 수화로 표현합니다. 벅차고 한번 마시고 감사해요. 왼손 등 위에 오른손 세워서 톡톡 두 번 정도 쳐줘요. 그대의 사랑이, 자, 벅차고 감사해요.
걱정하다예요. 손끝을 이렇게 모아서 가슴 앞에서 막 걱정할 때 속이 막 후벼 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런 걸 표현해요. 걱정할 것 없이 또는 걱정할 것 없이 손을 털어도 되고 없다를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 눈치 볼 것 없이, 눈치보다는 양손 아까 보다수화 이렇게 했었죠. 눈 앞에서 눈치 보는 것, 막 곁눈질 하는 거죠. 예, 눈이 막 돌아가요. 눈치 볼 것 없이 그대로 손 놔두시고 왼손으로는 눈 밑을 가리키고요. 눈을 가리키고요. 그 다음 그 손으로 손가락 두 개를 다시 펴서 이렇게 이 그대를 향해서 이렇게, 예, 그대만 본다는 얘기예요. 본다는 거예요. 눈만 바라봐요. 자, 다시 한번 걱정할 것 없이 눈치 볼 것 없이 그대 눈만 바라봐요. 찬찬히 찬찬히 따라와요. 내 손 꼭 잡고 붙어서 걸어가요. 자, 비가 와도 비. 자, 오른손 엄지와 검지만 C자 모양, 컵 모양을 하고 엄지 부위를 입술 밑에 갖다 대요. 이게 물이라는 수화예요. 비는 물이죠. 자, 물이라는 수화를 해주고 그 다음 비가 뚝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이게 비예요. 그래서 비가 와도예요. 비가 와도, 자, 좋고 햇살은, 자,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세워서 위로 올려줘요. 해라는 수화고, 그 다음 오른손 끝을 모아서 빛이 쫙 비치는 모습. 이게 햇살이에요. 햇살은 더, 아까 하셨죠? 자, 더 좋아. 함께 가요. 함께, 아까 하셨죠? 가요. 우리 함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수화 노래를 할 때는 이 수화를 리듬을 타면서, 네, 박자를 잘 맞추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